날 깨운 빛, 내게 주어지는 공간, 너의 맘속에 나만의 나만의 자리. I like to stick stick 비밀스러운 trick trick. 넌 네 맘에 잘 붙어있어. 난 사실 다 기억해. 힘들 때마다 털어놓는 널. 그런 밤이면 난 할 일이 많아. Make you forget. 이건 알려지지 않은 꿈의 건너편의 이야기. I think that you're really gonna dream that. 밤을 새워 만들어서 두고 가는 이야기. Sweet dream. Sometimes I dive into your dream. 영원히 머무를 수는 없겠지만 Sometimes I cry to make you smile. 우리가 서로의 등명을 전부 알 순 없지만 더 웃게 해주고 싶어. 더 오래 알고 싶어. 조금만 기억해줘 나의 소중한 너. 내 얘기 들어봐. 난 또 실점에 있잖아. 황속에 메아리가 울려. 지금 너도 궁금하잖아. I feel like Loki. 나들아 너와 춤을 추지. 우린 어여쁜 그대가 웃을 때까지. 이건 알려지지 않은 내 마음속의 이야기. I think that you're really gonna dream that. 비밀로 남겨질 수고 아름다운 이야기. Sweet dream. Sometimes I dive into your dream. 영원히 멀어질 수는 없겠지만 Sometimes I cry to make you smile. 우리가 서로의 맘을 전부 알 수 없지만 더 웃게 해주고 싶어. 더 오래 알고 싶어. 조금만 기억해줘 나의 소중한 너.
눈을 감은 채로 Look at the present, you don't your present. 심해를 항해 중. At the end of the day we get past that.
그때 네가 내 꿈속에 달을 그려줘. Sometimes I dive into your dream. 영원히 머무를 수는 없겠지만 To make you smile. 우리가 서로의 뒷면을 전부 알 순 없지만 웃게 해주고 싶어. 오래 싶어. 나의 소중한.
네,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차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저희 오마이걸이 또 김제 지평선 축제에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왠지 알 것 같아요. 저희 오마이걸이 왜 이 자리에 와 있는지. 이렇게 선선하고 좋은 날씨에 저희 노래 중에 사실 다섯 번째 계절이란 노래에 지평선 가사가 있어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불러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오,
오늘 또 이렇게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는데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만큼 이 자리가 너무나 의미 있는 자리라고 생각하니까 더 감사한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조금 쌀쌀하니까 여러분 그 다음 곡으로 조금 더 분위기를 좀 up 시켜 볼 텐데요. 여러분 던던 댄스라는 곡 혹시 아시나요?
오! Wow.
아신다면 후렴 부분에 던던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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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 같이 불러주실 수 있나요?
연습해볼까요, 그러면?
네, 좋습니다.
Just wanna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음? 음? 무대할 때 더 잘하실 수 있죠? 네, 그럼 저희 오마이걸 Dun Dun Dance 들려드릴게요.
네.
파이팅!
파이팅!
Just dance, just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세상이 빛처럼 쏟아지는 하늘 그 아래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색색의 옷들과 예쁜 햇살 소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 I feel the people rhythm in my body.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Yeah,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 Oh, yeah. 저 따분해 떠나고 와 일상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crazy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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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앞에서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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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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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Hey, shining like a disco ball, 빨간 high heels on the look. Got my eyes on you and you got yours. 저 태양이 다시 눈 뜰 때까지. 뭔가 다가겠지 묘한 구성이 있네. 난 가려져 있는 게 보여. 우리 모두 이상해 조금씩은 yeah. 사람을 가장 난 낯선 존재들처럼. Oh baby yeah. 놀라지 않아 괜찮아. 좀 더 가까이 와. 다른 시선 따위 다 잊어버려 우리. 늘 복잡한 저 세상과 기대에서 벗어나. Oh, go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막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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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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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앞에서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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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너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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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어차피 작은 점일 뿐이야. 보석 같은 아이야. 몇 발짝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면 돼. 우리 dancing on fire. Just you and I. 지구를 달려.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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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춤을 춰. 말리지 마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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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앞에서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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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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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와우, 너무 좋네요.
네.
날씨가 오늘부터 굉장히 좀 선선해진 느낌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너무 덥지 않고 시원하게 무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것 같고요.
네. 오!
다음 곡은 어떤 곡이죠, 유아 씨?
<laughs> 저희 다음 곡은 이렇게 시원한 날과 또 어울릴 것 같은 곡인데요. 돌핀이라는 곡 혹시 아실까요?
여러분들 아까 던던댄스도 잘해주셨으니까 이번에 돌핀도 같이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예!
와우, 좋습니다.
연습?
아, 연습할까요, 연습?
연습?
네. 저희 연습 참 좋아해서 여러분 연습 열심히 한번 같이 해주세요.
네, 네. 네.
또 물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어?
오, 확실히 던던댄스보다 훨씬 더 합이 잘 맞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돌핀 들려드릴까요?
네.
Let's go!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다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죠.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어지는 멀어지는 너.
다 같이 여러분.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더 크게 할 수 있죠?
또 물보라를 일으켜. 어쩐지 오늘 알람이 안 울려. 아무거나 막 입었고 지각이야. 아래로 몸을 낮추고 숨을 꾹 참아봤지만 아이쿠 들켰나봐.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에 헤어지는 멀어지는 너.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이 파도에 이 파도에 난 온종일 난 온종일 하는 느낌 아찔한 feeling. 난 솔직히 난 솔직히 푹 빠졌지. 푹 빠졌지만 이건 secret. 또 물보라를 일으켜. 갑자기 웃으며 얼굴을 불쑥 다가온 뒤 오늘 강한 하트를 그려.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또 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오, 반응 좋아요, 반응 좋아요.
반응 좋아요.
반응 좋아요, 여러분.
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 아니, 오늘 축제가요, 여러분.
좋다.
뉴스에도 날 정도로 굉장히 큰 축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늘을 시작, 시작으로 많이들 노셔야 되니까 잠깐, 저희가 잠깐 메시지를 드리는 노래를 하려고 해요.
네. 와. 맞습니다.
어, 그래요.
<laughs> 어떤 노래죠?
어떤 노래죠, 유빈 씨?
굉장히 신나네요, 언니.
아, 지금 날씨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비밀정원 아세요?
네네.
어, 네, 비밀정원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오늘 보니까 오 일 동안 저희 지평선 축제가 이어지잖아요. 오 일 동안 여러분들이 많은 경험하시고 즐거운 추억 쌓으시면서 예쁜 꿈 많이 만들어 가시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열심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주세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네. 가봅시다.
네, 갑시다.
가요.
나의 비밀 난 아직도 긴 꿈을 꾸고 있어. 그 어떤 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아침 햇살이 날 두드리며 hello 매일 머물렀다 가는데 모르지. 처음으로 너에게만 보여줄게. 나를 따라 Come with me. 손을 잡아요. 내 안에 소중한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곧 만나게 될걸. 이 안에 멋지고 놀라운 걸 심어뒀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 나의 비밀 정원. 너무 단순해 그 사람들은 말야, 눈으로 보는 것만 믿으려 하는 걸. 빗방울은 날 다독이며 잠시 내게 또 힘을 주곤 해. 다정히 오늘 하루 한 사람만 초대할게. 나를 따라 Come with me. 상상해봐 you and me. 내 안에 소중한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곧 만나게 될 걸. 이 안에 멋지고 놀라운 걸 심어뒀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 나의 비밀 정원. 아마 언젠간 말야 이 꿈들이 현실이 되면 함께 나눈 순간들, 이 가능성들을 꼭 다시 기억해줘. 네 안에 열렸던 문틈으로 본 적이 있어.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곧 만나게 될 걸. 그 안에 멋지고 놀라운 걸 심어둔 아직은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 나의 비밀 정원. 어서 어서 살아나줘.
어, 귀여워. <laughs> 학생분들 하트를 계속 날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와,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덥지 않으시죠? 네, 이렇게 시원한 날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 좋고요.
맞아요.
사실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어떤 곡이죠, 미미 씨?
자, 마지막 한 곡은 저희가 살짝 설렜어라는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와.
이 노래는 연습 안 해도 되겠죠? 그러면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아주 깊은 마음으로 오히려 힘을 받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나도!
Oh no, yeah. Go on non-stop. 말도 안 되잖아 그지? 야야야야 우리 서로가 모르는 게 없는 사이인걸. 이토록 빨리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우리 사이 비밀 따위 있을 리 없는 걸. 다 같이 우리
High high big party like it burning and burn shit. 요즘 오늘도 내일 매일 다른 나는 옷이 이렇게 달라 보인다고.
흑역사까지 전부 알고 있는 나.
Yeah, 절대 그럴 일은 없어 나 ever ever 그래야만 해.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 둘만 남게 됐다면 넌 어떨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무섭다. 얼굴을 찌푸렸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Let's go! 살짝 설렜어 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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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그럴 일 없지만 살짝 설렜어 나. 요즘 나 너무 외로워. 좀 이상해진 것 같아. 널 보면서 심장이 뛴다.
Pick it up, pick it up, pick it up. 두근거렸던 게 문제야. 아니야 그게 대체 왜 죄야. 선을 넘은 거야 accelerator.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 둘만 남게 된다면 어떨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무섭다. 얼굴을 찌푸렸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 살짝 설렜어 나. Oh, 나나나나나. 살짝 설렜어 나.
Let's go!
살짝 설렜어 난. I have to go to the bed by nine. 주름이 오는 걸 got time. 필요하지 않잖아. 머릿속은 이미 지름길이잖아. 네가 원한다면 내가 줄 너도 Did you wanna twist by no? I got you got me 착하지만 설레는 거 맞잖아.
왜 나 혼란스러워. 이러는 나도 누구보다 더 이럴 땐 너를 찾아갔지만 이 고민만큼 내게 말할 수 없어. 어제보다 그대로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Let's go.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난.
감사합니다. 안녕. 멀리 응원해준 미라클 고마워요.
고마워, 조심히 가요. 안녕.
아, 우리가 멘트가 있대요.
아, 맞아요.
즐겁게 멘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몇, 멋있는 쇼가 하나 더 남았다고요, 여러분. 무슨 쇼죠?
자,
무슨 쇼죠? 지평선 파이널 판타지 쇼라고 합니다.
어, 어떻게 하면 이게 시작될 수 있죠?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함께 카운트다운을 외쳐볼까요?
어.
네네네.
네, 제가 지평선 파이널 판타지 쇼라고 외치면 모두 함께 오부터 일까지 같이 카운트다운을 해주시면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네! 오! 좋습니다. 그럼 지평선 파이널 판타지 쇼 오, 사, 삼, 이, 일! 와우!